이원호. 전병일 언론과 공정사회 포럼 대표 이원호 축하드립니다. 이원호 축하드립니다. 대표 이원호 축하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전병일 언론과 공정사회 포럼 대표 이원호 축하드리겠습니다. 포럼 대표 이원호. 공정사회 포럼 대표 이원호. 위원장님 십육 일 주식회사 남양주신문사 회장 전병일 언론과 공정사회 포럼 대표 이원호 축하드립니다. 통장님 단상위로 준비해 주식회사 남양주신문사 회장 전병일 언론과 공정사회 포럼 대표 이원호. 신문사 회장 전병일 언론과 공정사회 포럼 대표 이원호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여기에 담아 대상태와 함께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주식회사 그 뜻을 여기에 담아 대상태와 함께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주식회사 남양주신문사 회장 전병일 언론과 남양주신문사 회장 전병일 언론과 공정사회 포럼 대표 이원호. 축하드립니다. 함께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주식회사 남양주신문사 회장 전병일 언론과 공정사회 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주식회사 남양주신문사 회장 전병일 언론과 공정사회 포럼 대표 언론과 공정사회 포럼 대표 축하드리겠습니다. 직원들은
회장님!